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먹지마 캔 슬라임에 원래 있었거든요. 그래서 타코야끼를 한번 사봤고요. 다른 것도 갖고 올게요. 잠깐만요. 우와, 우와. 자, 이렇게 보시면 슈가, 쭉 늘어나는 슈가라고 되어 있거든요. 먹지마 캔 슬라임하고 타코야끼 치즈라고 있어요. 모닝아트에 가면 파는 건데 먹지마 캔 슬라임은 느낌이 좋거든요. 슈가도 느낌이 좋고. 그런데 타코야끼 치즈는 좀 꾸덕꾸덕해서 이쪽에 깨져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약간 빨간색이 있고요. 핑크색을 샀는데 일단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밖에서 많이 만진 거라 좀 차갑거든요. 만져보겠습니다. 아, 차가, 아, 차가워요. 자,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건데 이렇게 토핑이 막 있거든요. 처음에 처음에 만질 때 엄청 꾸덕해요. 조심해요. 알겠죠? 그렇다고 안 산 건 못합니다. <laughs> 이게 좀 꾸덕꾸덕해서 장난감 망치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요 제가 갖고 온 것들이거든요. 옛날에 제가 엄청 좋아했던 장난감들이에요. 일단은 첫 번째부터 하겠습니다. 별로 안 세 보일 것 같은 요거. 이거 생각보다 셀 것 같아요. 아, 요거 별로 안 세고요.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! 오, 요거 잘 되네요. 어, 망치도 갖고 왔어요. 이렇게 펼쳐주고요. 요거 손은 다치지가 않아요. 그래서 했을 때 탄 건데 괜찮아요. 이 토핑만 잡히는 거 아무것도 안 돼요. 이걸로. 어, 어, 요거 잘 돼요. 여기 갖고 오길 엄청 잘했네요. 요렇게, 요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. 어, 어, 느낌이 왜 이렇게 좋지? 일단 토핑 날아가는 것들 잡아줍니다. 톡, 톡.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
지금 배달 왔나봐요. 잠시만요. 여러분들 혹시 몰라서 이렇게 뒤집어 봤어요. 이 근육 모양인 요거 먹지마 캔 슬라임을 한번 넣어볼게요. 조금만 넣어볼 거예요. 요건 여긴 느낌이 좋으니까 다른 쪽 잠깐만 넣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전화 안 돼서 그냥 합체해버렸어요. 핑이 좀 들어갔답니다. 응, 좋은데 여기는 이렇게요. 이 깨지는 소리 들리시죠? 이 소리예요. 한마디로. 일단은 요거 하고 토핑들 다 챙겨줘야 해요. 요거 하면 어떡해. 이거는 제가 생각해봤는데 별 한 점, 별 다섯 개 이런 거 있잖아요. 구독자님들 꼭 보셔야 됩니다. 이거 별 한 개예요. 너무 꾸덕꾸덕하고 안 좋네요. 오, 꾸덕꾸덕해. 내 힘에도 못 버티다니. 응? 응? 아, 요걸 합체하라는 거인 것 같아요. 생각으로는 이거 주방입니다. 주방. <laughs> 바로 앞에 주방. 요거는 엄청 꾸덕꾸덕한. 아, 섞어줄까요? 좀 이따가. 어, 요거, 요거, 요거요. 토핑 주워서 이쪽 안에 넣어줄게요. 어, 동그란 것도 있어요. 어, 봐봐, 동그래. 아니면 다른 거일 수도 있어요. 아, <laughs> 잘못 넣었어요. 어, 사라졌다. 넣어줬지. 어, 저쪽에 뭐 있네요. 오, 이거 버블 할 수 있을까요? 일단은 이렇게 눌러서. 오, <laughs> 아, 그래, 토핑들은 다 빼자. 이거 주워서 토핑들을 뺐어요. 죽여서. <laughs> 너무 잔인한가? 그럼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생각이 안 되네. 일단은 이렇게 주먹으로 캉캉캉 때려주고요. 이, 뭐 날아갔나 싶은데. <laughs> 자, 버블하고 올게요. 되면은. 자, 안녕. 여러분, 도저히 안 돼서 그냥 쑤셔 넣었어요. 안 하려고. 이 토핑들 막 떨구어진 걸 이것도 부었어. 해결하겠습니다. 아차다다다다다다다. 오, 우와, 우와, 뭐야, 뭐야. 이쪽에 부어. 부어버려!